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한국 그 식당을 창업한 그 젊은 청년과 인터뷰를 했었는데, 오늘 그 사장님 몰래 맛을 한번 평가해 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또 먹방을 하게 됐는데, 과연 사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한국 음식과 맛이 정말 같을지, 한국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한국 음식과 맛이 같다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그럴지 한번 사장님 몰래 맛을 보러 왔습니다. 일단 제가 주문한 음식은 불고기 덮밥, 그리고 떡볶이, 김밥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불고기 덮밥은 59,000동, 3,000원이 조금 못 되고요. 김밥은 38,000동, 38,000동이니까 1,900원입니다. 1,900원. 떡볶이는 35,000동, 35,000동이니까 한 뭐 1,700원 정도 되겠고요. 또 이 물 한 병에는 만동입니다. 그러니까 500원. 과연 베트남 식당에, 베트남에서 한국 식당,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말하면 분식점이죠. 분식점이지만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일요일이라 그런지 지금 테이블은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고, 테이블은 꽉 차 있고, 또 그리고 배달 기사들이 푸드플라이 같이 뭐 한국이죠 그건. <laughs> 그랍, 고비엣, 또 푸디 이런 그 배달 업체들이 있어요. 베트남도 배달 문화들이 지금 정착이 되어 가고 있는데 배달 기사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온 지 한 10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그 배달 기사들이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성공적으로 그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손님들이 지금 이제 식사를 끝내고 나가는 테이블들이 있으니까 요즘 얼굴들 보이면 안 되잖아요. <laughs> 사람들 얼굴들 보이면 안 되니까 한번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어디 계신 거예요? 투두꾼에 그 어제 그 인터뷰를 했는데, 투두꾼에 한국의 청년이 이 식당을 개업을 했어요. 식당. 그래서 그래서 맛을 좀 평가하러 왔습니다. 한국 식당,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말하면 분식점인데 여기서는 한국 식당이라고 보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현지인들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고급 레스토랑에 외식하러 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오는 것 같은데, 일단 음식 맛을 좀 보러 왔습니다. 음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주문한 불고기 덮밥입니다. 불고기 덮밥입니다. 59,000동, 3,000원이 못 되죠. 자, 그리고 김밥입니다. 김밥이 아주 먹음직스러워요. 내가 베트남에서 본 김밥 중에서는 가장 먹음직스럽습니다. 가격은 38,000동입니다. 38,000동. 그리고 물 한 병 이렇게 시켰는데 아직 떡볶이가 안 나와요. 떡볶이가 나오면 그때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유, 오랜만에 한국 음식 보니까 빨리 먹고 싶네요. 손님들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늦은 것 같아요. 하긴 뭐 여기는 베트남이니까 조금 늦어도 아무 문제 없겠죠. 자, 한번 떡볶이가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떡볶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떡볶이. 자, 까만. 자, 이게 떡볶이입니다. 아, 떡볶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떡볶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보기에는 뭐 국물 떡볶이처럼 보이죠? 한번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김치도 있다고 하는데 김치랑 좀 가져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김치가 있습니다. 김치는 이게 셀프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고기 덮밥인데 맛이 어떨지가 궁금합니다. 가격에서는 뭐 아주 저렴해요. 가격은 저렴하고 뭐 모양도 비주얼도 괜찮습니다. 비주얼도 좋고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불고기와 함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맛은 조금 싱거운 것 같은데 김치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음식의 퀄리티라고 그러면 한국 분들이 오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괜찮습니다. 김밥입니다. 햄도 들어가고 야채도 들어가고 어묵이죠. 어묵도 들어가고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Ngon. Ngon quá. Ngon. 자, 떡볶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볶이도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조금 싱거운 감이 있는데 요즘 뭐 건강을 위해서 좀 싱겁게 먹는다고 하죠. 뭐 김치, 한국 사람들은 뭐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맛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입으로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뭐 맛도 괜찮아서인지 계속해서 손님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배달 기사들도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여러분 식사들 하셨습니까? 저만 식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자, 역시 김밥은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야 맛있죠. 찍어서 맛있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맛도 괜찮고. <clears throat> 여기 사장님, 제가 온 거를 사장님한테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일반 손님들하고 똑같은 그런 조건에서 지금 먹고 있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베트남 손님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일단 김치 맛도 괜찮습니다. 큰 한국 식당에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비싼 그 한국 식당에서 먹는 김치 맛보다 더 좋습니다. 김치 맛도 괜찮아요. 젊은 사장님이 시작해서 과연 어떨지 맛이 솔직히 궁금했어요. 가격이 싸기 때문에 과연 맛이 어떨지 사실은 살짝 의구심을 가졌는데 오늘 사실 먹어보니까 뭐 맛이 괜찮습니다. 뭐 떡볶이도 베트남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게 맵지도 않고 살짝 매콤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국물 떡볶이 같은 그런 맛이에요. 들켰습니다. 사장님이 지금 <clears throat> 쳐다보고 있습니다. 바빠요? 사장님이 이제 봤습니다. 제가 온 거를. 이제 보긴 했는데 바빠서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같이 지금 또 주방으로 또 들어가네요. 직접 음식을 이제 해야 되니까 제가 일부러 뭐 평가를 왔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여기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와서 간단하게 식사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불고기 덮밥은 약간 좀 싱겁기는 해요. 그래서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손이 계속 가네요. 음식이 맛이 괜찮아요. 떡볶이에 찍어서. 제 생각에는 조만간 2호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주 맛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 혼자 계속 먹는 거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해서 이만 방송을 꺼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종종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